플레이?
네.
플레이.
따라하세요. 뭐 있어? 일단 처음에 모아뛰기. 모아뛰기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엑스알, 엑스알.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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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주아가 열 개 하고 딴 거 열 개 하고 아니 다섯 개, 다섯 개씩. 순서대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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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도 물 좀 먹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왔다. 아, 나이스. 어, 상해 봤어. 좋아. 상해 봤어. 마무리. 아!
와. 미안, 미안, 미안.
됐어요.
안 보였나 봐.
어? 어, 그래. 좋아, 프리스타일로 한번
좋아. 좋아. 자, 자, 네. 이제 삼십오 분이야, 삼십오 분까지.
네. 삼십 몇 분?
삼십오 분. 내려. 내려.
와, 진짜 그런데 왜 자꾸 오랜만에 되니까. 이 신발이
타임 봤어. 타임 봤어, 형. 타임 봤다고. 아니, 아니. 간다.
나이스.
헤이. 내려. 나, 헤이.
헤이.
던지기. Good, good, good.
다시 다시 다시.
정원아, 오른쪽.
아, 제발.
나이스 패스.
아, 기가 막힌다.
나이스, 나이스.
일, 일.
야, 정아야 있어?
네? 뭐가 있어? 땅 것 같은데?
아, 좋아. 가운데, 가운데 왼쪽.
아, 저기 들어가 있는 거야?
잠깐만.
아, 일, 이 준비한, 준비하는 시간? 오, 웃고 있어.
마무리, 고!
다시 내려. 형아, 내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컷.
주황 지금 바꿔주자, 바로.
간다. 헤이.
괜찮아, 괜찮아.
참 다 먹고 현준이랑.
어, 뭐야? 어, 뭐가 있어?
뭐 먹었지 뭐.
아, 씨. 이게 자꾸 공이 뜨냐, 미안. 미안해, 승원아. 어. 봤다, 가운데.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너네 뭐야?
옆에, 옆에.
못 따라와. 세봉이는 가장 잘하는 거야 지금.
아, 저건 진짜 패스 꺾어간다.
어.
해, 해.
누가 해야?
그냥 방금 먹는 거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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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근데 없어, 괜찮아. 그렇지.
뭐야?
가운데.
세봉이는 가만히 있어. 잘할 수 있어.
하나만 뒤에 옆에 있다.
너무 준영, 너무 준영 가도 추워.
아, 이거 좋아.
어,
같이. 아, 씨.
야, 마무리!
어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뭐 뛰기보다 이게 더 잘해.
여기 잘하네.
아니, 아니, 아니.
아, 나이스.
아우. 안 깔려.
응.
골대 없다, 골대 없다.
여기 키 사이에? 어? 좋아.
잘해.
좋아, 야?
어제 했어.
몇 개 뭐 연습하게?
아니야, 뭐가 막혔어.
세 개? 원래 몇 개 해야 돼?
원래 세 개.
아, 진짜?
어제 이 시간에 커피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나이스. 잘 봤어, 잘 봤어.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오늘 시작 안 된다, 야.
한명 올라가.
또 없어, 딴 거?
없어.
스매싱 했던 거 같아.
아, 여기.
응. 노래, 노래 틀어줘.
Nice!
노래 있잖아.
Nice, nice!
최근에, 최근에 들었던 거. 틀어볼게.
이일이야? 발등으로 발등으로.
불안하, 불안하.
어? 아, 미안해. 어? 아, 발등으로 그래. 발등으로 확 뛰어야 돼.
다른
앞에.
잘 봐.
나이스. 아, 좋아, 좋아.
나이스.
겹친다. 한 명, 한 명. 아! Nice, good, good. Nice, nice.
뭐야?
아! 아, 줘. 아, 미안. 나? 나 앞에 있는데? 민수 형?
아!
아,
미안해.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맞아?
천천히 해야 돼.
맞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안 걸리게 잘 찬 거야.
아.
너는 안 걸리는 거야. 줄넘기가 다르다.
와.
아.
아, 나 정말 또 공이 또
여봐! 마무리! 마무리! 아!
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미안하다, 미안해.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씨. 오늘 아, 이거 새우가
난 그게 제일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공이 안 가네. 헤이! 아, 아, 까비, 까비.
얘 신으로 들어왔어. 형. 콜해, 콜.
아, 불안하야.
우리 이지?
어, 그래도.
아!
없다. 아, 천천히.
해봐. 정훈아 왼쪽이야. 준영이 오른쪽. 아,
막 차는구나 그냥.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이거. 천천히. 정훈아, 천천히. 어, 나이스, 좋아. Good, good. 사람 잡아주고, 사람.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아, 나이스, 좋아.
내려, 내려, 내려.
아니야, 잘 찼어. 마무리 좋아.
아빠 여기 누르면 돼, 일단.
음.
아유, 아유.
아, 못 먹어. 아.
붙었다. 사람, 사람.
됐어, 여기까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잘하네.
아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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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안 돼, 괜찮아. 안 돼.
응. 응.
성훈아 왼쪽이다. 오른쪽 준성이 형. 오케이 오케이. 성훈 왼쪽. 그렇지. 승호 뒤에. 뒤에 뒤에. 가, 은태형 가. 자, 다시 내려, 내려. 그렇지. 내려, 내려. 그렇지.
아, 아, 옆에, 옆에, 아, 육 차. 아.
가운데 들어간다. 가운데 들어간다.
아! 아!
좋아, 좋아. 야, 원터치, 원터치 해봐. 다음에 되겠다. 미리 받아야지. 준성이 왼쪽.
받아줘. 움직여서 받아줘야지.
승호이가 왼쪽. 성훈아, 너 눈앞에.
그렇지. 잘 봤어. 받아줘야지. 가서.
그렇지. 공 갖고.
나이스.
까비, 까비. 무릎이 안 됐다. 까비.
자, 움직여, 움직여.
승호 거기까지. 오케이.
다시 리. 오케이.
상현이. 어, 잘 봤어. 성훈아 크게 벌려 크게. 달라고. 어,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성훈아, 그래. 성훈아, 내 왼쪽이야. 성훈아, 왼쪽이야. 그렇지. 성훈아, 왼쪽이야. 왼쪽에 영원히.
나 뒤로 이동했어.
준성이 왼쪽이다.
나 뒤로 이동했어.
아, 까비, 까비.
아니 아니. 너무 늦어. 마무리.
성훈이, 성훈이, 성훈이. 미안, 미안, 늦었어.
와!
잘 간다.
아, 잘 봤어?
들었다 나온 거 아니야? 야, 이건 예측할 수가 없네.
잘했어, 잘했어. 왼쪽, 왼쪽.
패스.
땡기다.
그렇지. 어, 어, 어.
네, 성훈아, 성훈아.
시작해서
겹친다. 한 명만 가요. 한 명만.
네, 자고.
헤이.
머리.
나이스.
어, 좋아.
와, 씨, 알로 가네. 이 대 이.
이 대 이야?
아, 이.
어.
좋아, 좋아. 하나 더 쳐, 하나 더
야, 움직여, 움직여. 계속 움직여야 돼.
사 분이야.
아, 왼발 나와서 안 들어가네. 아니야, 안, 안, 안 나와. 야,
정아.
내려와야지. 수비 라인 한 명만 올라가고 내려와야지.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바로 마무리. 아이고, 오! 왜 공 맞았어?
수비
공 맞았어.
안 맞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끝났어.
우리 몇 분에서 끝나는 거였지?
아, 표시래, 표시래.
바꿔?
아니, 십여 분.